안녕하세요. 자, 이번 작품은 영탁의 신사답게 다이어트 댄스입니다. 자, 1번 동작입니다. 8카운트 쉬고, 자, 오른발부터 디디면서, 자, 왼발을 살짝 이렇게 비벼주실 거예요. 1, 2, 3, 4. 이때 어깨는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시면 돼요. 1, 2, 3, 4. 자, 다리 살짝 벌리고 5 and 6 and 7, 8. 왼쪽, 오른쪽. 5 and 6 and 7, 8. 이때, 자, 자켓을 잡고 5 and 6 and 7, 8. 같이 움직여 주실 거예요. 자, 연결하면 1, 2, 3, 4, 5 and 6 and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1번 동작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and 6 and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1번 동작이었습니다. 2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2번은 앞으로 나오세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입에서 한번 가려주실 거예요. 3, 2, 3, 4, 5, and 6, 7, 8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머리, 얼굴, 아무런 변화 상관없고 오른쪽. 8, 5 and 6, 7, 8. 아니야, 7, 8 한 번만 해주시고요. 자, 왼발 1, 2, 3, 4, 5. 자켓을 털면서 5, 6의 왼손이에요. 5, 6, 7, 8. 5, 6, 7, 8 하실 거예요. 자, 2번 연결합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2번 동작이었습니다.
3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3번 동작은요. 오른발에 오른손을 밀어주실 거예요. 이때 1, 2, 3, 4, 5, 6, 7, 8에 밀면서 자, 손은 밴드로 1, 2, 3, 4, 5, 6, 7, 8, 2, 2, 3, 4 두 손가락 5, 6, 7, 8에 정리를 해주시고 3, 2, 3, 4 얼굴 가려주세요. 3, 4, 5, 6, 7, 8 자켓을 벗어요. 4, 2, 3, 4, 5, 6 자켓을 입어주실 거예요. 자, 연결합니다. 3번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3번 동작이었습니다. 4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4번은 오른발에 오른손 1, 2, 3, 4, 5, 6 똑, 똑 이렇게 가실 거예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이에요. 5, 6, 7, 8. 1부터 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이번에는 두 번째 손가락 3, 2, 3, 4, 5, 6 털어주시고 4, 2, 3, and 4, 5, 6, 7, 8 하실 거예요. 4, 2, 3, and 4, 5, 6, 7, 8. 4번 1부터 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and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4번 동작이었습니다. 간주 설명하겠습니다. 자, 간주는요. 1, 2, 3, 4, 5, 6, 7, 8에 넘겨주실 거예요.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해서 살짝 목 isolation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간주입니다. 다시 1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간주 동작이었습니다. 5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5번은요. 1, 2, 3, 4, 5, 6, 7, 8에 자켓을 한번 쳐주시고 2, 2, 3, 4, 5, 6, 7, 8에 얼굴 한번 쳐주시고 왼발, 오른발 얼굴에 빛이 나고 자켓 한번 잡아주시고 쳐주실 거예요. 자, 카운트로 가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하고 4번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5번 동작이었습니다. 마지막 엔딩입니다. 자, 오른발 힐. 1, 2, 3, 4. 1, 2, 3, 4, 5, 6, 7, 8, 2, 2, 3, 4. 이렇게 들어가실 거거든요. 1, 2, 3, 4, 5, 6, 7, 8, 2, 2, 3, 4. 자, 여기까지가 엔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